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이제 오늘로써 에, 다섯 번째 에, 시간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점역·교정사 삼 급 국어시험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에, 상식 문제에서 일 번과 이 번에 해당되는 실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먼저 아, 외래어 표기 문제입니다. 자, 여기 네 개 중에서 올바르게 표기된 것은 어떤 것이냐? 자, 한번 골라봅시다. 일 번 문, 일 번부터 봅시다. 자, 그는 국회의원 배지를 되게 자랑스러워한다. 자, 여기서 배지, 예, 여기서 배지에 예, 밑줄이 쳐져 있습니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자, 이 번 봅시다. 자, 캠브리지 대학교. 자, 여기는 캠브리지 대학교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예, 캠브리지 대학교가 다 밑줄이 쳐져 있는데 캠, 어이 캠이죠. 캠브리지, 예, 캠브리지 대학교라고 써져 있습니다. 자, 맞나 틀리나를 살펴봅시다. 또 틀린다면 어떻게 수정해야 될까요? 자, 삼 번 봅시다. 그 선수는 스카웃 일 순위야. 자, 스카웃 일 순위다. 여기서 스카웃, 스카웃 위에다 시옷 받침이죠. 스카웃. 예, 이 외래어에서는 아, 기역, 니은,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이 일곱 개만이 받침으로 쓸 수 있지, 디귿이나 티읕 이런 것은 또, 어, 피읍 이런 거죠. 다 이런 것들은 외래어에서는 받침으로 쓸 수 없습니다. 스카웃, 예, 시옷 받침이죠. 자, 이 스카웃에 밑줄이 쳐져 있습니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자, 사 번 봅시다. 아울렛에 가서 쇼핑 좀 할까? 자, 여기서 아울렛. 자, 여기서 밑줄이 쳐져 있는데 써져 있기로는 아웃렛, 우에도 시옷, 렛, 어이레에도 시옷, 아웃렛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게 맞을까요? 틀릴까요? 자, 그러면 정답을 삼 번 슬라이드에서 확인합시다. 삼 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일 번부터 봅시다. 예, 배지. 예, 우리가 강하게 배지 이렇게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쓰죠. 예, 뭐 그래서 뭐 배지 달았다. 예, 그러면 국회의원이 됐다라는 그런 상징을 또 나타내기도 하는데 배지. 예, 외래어로 쓰기는 그렇게 강하게 발음 안 하고 그냥 배지라고 씁니다. 배, 아이 배죠. 예, 배지라고 씁니다. 배지. 그렇죠? 자, 배지라고 쓰는 게 옳은 것이다. 자, 이 번 봅시다. 자, 캠브리지 대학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캠브리지, 캠, C A M, 예, C A M, B R I D G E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영어 발음으로 영어 스펠링을 보게 되면은 예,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예, 그러나 외래어 표기에서는 예, 캠이 아니라 케임, 어이 캐죠. 예, 케임. 그 다음에 bridge도 그 리에 시옷이 안 들어가고요. 그냥 bridge, 예, 케임브리지 대학입니다. 케임브리지 대학. 자, 어, 영국에는 그 유명한 학교가 옥스퍼드, 예, 옥스퍼드 대학교하고 케임브리지 대학이 있죠. 예, 케임브리지 대학. 자, 그리고 미국에는 하버드 대학이 있죠. 예, 유명한 대학이 하버드 대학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예, 이 캠브리지 하니까 이 bridge, 예, 다리잖아요. 다리, 예, B R I D G, 예, bridge인데 이것도 시옷 들어가면 안 돼요. 그냥 bridge, 예, bridge. 그래서 여러분들 그 치과에서 예, 임플란트 그 이를 이 새로운 인공 이를 심는 게 임플란트라 그러죠. 그, 그 다음에는 그 이 없는 것이 양쪽 이를 갈아서 이렇게 걸치는 거, 이거는 bridge라고 그러죠. Bridge. 예, 이것도 전부 다 다리라는 그러한 영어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걸 한글로 표현할 때는 시옷 받침이 안 들어갑니다. 그냥 bridge, 예, bridge라고 어, 쓰게 된다는 것. 자, 삼 번 봅시다. 스카웃 일 순위다. 근데 스카웃 아닙니다. 스카우트, 예, 스카우트라고 표기를 해야지 맞습니다. 스카웃 아닙니다. 스카우트. 자, 우리가 요런 게 좀 몇 가지 헷갈리는 게 있죠. 여러분들. 마스콧, 마스코트, 보이콧, 보이코트. 어떤 게 맞죠? 참 이거 헷갈리죠. 자, 우선 이렇게 외웁시다. 예, 마스코트죠. 이건 마스코트, 마스콧이 아니라 마스코트. 자, 이걸 어떻게 하면 안 잊어먹을까요? 여러분, 마스코트. 예, 우리나라 팔팔 올림픽 할 때 마스코트가 호돌이였었죠. 예, 호돌이. 예, 이 마스코트는 오랫동안 길게 보여주는 게 예, 더 자랑스럽습니다. 그래서 길게 마스코트, 예, 마스콧보다는 마스코트 길게 예, 이렇게 네 글자로 표현해 주는 게 낫고요. 그 다음에 보이콧, 보이코트. 여러분, 보이콧은요, 너무 길게 하면 예, 예, 서로 참 힘들어지죠. 빨리빨리 협상을 해서 좋게 마무리 지어야 되죠. 그래서 보이코트보다는 보이콧, 짧게 발음하고 짧게 끝내는 게 예, 보이콧 하기에 좋습니다. 보이콧은 너무 길어지면 예, 서로가 불편해지죠. 그래서 보이콧, 그 다음에 마스코트. 자, 그 다음 사 번 봅시다. 자, 아울렛. 자, 우리가 아울렛에 가서 물건을 또 사는 사람도 있는데 말은 아울렛 이렇게 많이 하죠. 그러나 표기로는 아웃, 우에다 시옷 받침. 자, 여기서 영어로 오유티죠. 오유티. 예, 오유티, 엘이티 이렇게 해서 아웃렛, 아웃렛이라고 예, 표기하는 게 맞죠. 그래서 여기는 사 번이 정답이 되는데 이 아웃이 들어가는 또 글자가 뭐가 있죠? 예, outside, 뭐 아웃라인, 뭐 이런 게 있죠. 자, 요것도 여러분, 자, outside, outside. 자, 이때 이 오유티를 어떻게 발음하느냐? 자, 여러분, 이 outside, 예, 바깥쪽이잖아요. 예, 바깥에 오래 나가 있으면 예, 힘듭니다. 그렇죠? 그래서 outside라기보다는 outside, 예, 짧게 나가 있는 게 예, 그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 윤곽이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outline, outline. 자, 우리가 윤곽, 예, 아무리 윤곽만 그린다고 하더라도 예, 대충 이것저것 빼놓고 그리면 안 되죠. 그릴 건 다 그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outline보다는 outline, 예, 이렇게 쓰는 게 맞죠. 그래서 윤곽은 outline이고 예, 바깥쪽을 의미하는 outside는 outside라고 표기한다는 것. 여러분들 나름대로 외우는 기술을 또 연구하시기 바랍니다. 사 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이번에는 띄어쓰기 어, 문제인데 이 네 개 중에서 올바로 되어 있는 것이 또 어떤 것이냐. 자, 일 번 봅시다. 자, 사업차 독일을 들렀다. 자, 여기서 사업차, 여기 밑줄이 쳐져 있는데 사업차 모두 붙여져 있죠. 예, 모두 붙여져 있습니다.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이 번 봅시다. 선생님 댁을 수십차 방문했다. 여기서 수십차에 밑줄이 쳐져 있고 다 붙여져 있죠. 예, 수십차 붙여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봅시다. 자, 입사 삼 년차. 자, 여기서도 삼 년차 밑줄이 쳐져 있고 모두가 붙여져 있죠. 예, 맞는지 틀리는지. 자, 사 번 봅시다. 부모와 자식 간의 세대차가 크다. 자, 여기서 예, 세대차에 밑줄이 쳐져 있고 모두 붙여져 있죠. 세대차 맞는지 틀린지. 자, 여기서 부모와 자식 간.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간 배웠죠? 자, 여기서 간은 의존명사이기 때문에 띄었어야 되죠. 예, 부모와 자식 간. 자, 시간을 의미할 때 간은 붙인다 그랬죠. 예, 이틀간, 사흘간, 뭐 이런 게 십 일간 할 때 예, 이 가는 앞에 단어에 붙여 쓴다는 것. 예, 가는 에, 지난 사 탄을 한번 더 들으시면 공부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어떤 게 정답인지 오 번 슬라이드에서 확인합시다. 오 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일 번 봅시다. 자, 일 번은 사업차 모두 붙여져 있죠. 이게 맞는 표현입니다. 자, 이번 문제는 전부 다 차자와 관련된 건데, 자, 이 목적, 목적을 의미할 때는 이때는 차가 접사입니다. 예, 목적이 사업차, 사업을 목적으로 독일을 갔다는 얘기죠. 예, 사업을 목적으로 독일을 갔다. 예, 이 목적을 나타내는 차는 붙인다. 그래서 예, 사업차 갔다. 아니면 연구차, 자, 연구할 목적으로 예, 어디를 갔다 할 때 연구차. 인사하기 위해서 어디를 들렀다. 예, 인사차 들렀다. 예, 인사차 들렀습니다 할 때도 인사차 붙여 쓰죠. 자, 목적은 붙인다. 목차죠, 목차. 예, 목차 붙인다. 자, 그 다음에 뭐 심부름차 다녀오겠습니다 할 때도 심부름차, 예, 다 붙입니다. 목적의 차는 붙인다. 예, 그 다음 자, 이 번부터 봅시다. 자, 이 번은 자, 수십차 아, 선생님 댁을 방문했다. 이때 차, 이때는 어떤 번, 수십 번 아니면 수십 차례, 예, 이런 의미일 때 차는 의존 명사이기 때문에 띄워줘야 됩니다. 수십 번, 수십 차례 띄우죠. 마찬가지로 수십 차, 수십 띄고 차라고 표현을 해야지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렇죠? 수십 띄고 차, 수십 번, 수십 차례, 예, 그런 의미라는 것. 자, 띄운다. 그 다음 삼 번 봅시다. 자, 삼 년 차. 자, 삼 년, 자, 입사 삼 년 차다. 자, 이때 어떤 시간의 경과. 자, 지금 삼 년이 이제, 자, 삼 년 차다라는 것은 이 년이 흘렀고 지금 삼 년째 접어들었다는 거죠. 이런 시간의 경과를 나타낼 때도 차는 의존 명사이기 때문에 띄워줘야 합니다. 그래서 삼 년 차. 자, 여기서 삼 년, 이 삼 년 또 어떻게 되냐면은, 자, 이 삼을 숫자로 쓰느냐, 한글로 삼을 쓰느냐에 따라서 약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숫자로 삼을 쓸 경우에는 년은 띄우, 띄우는 게 원칙이지만은 붙여 쓸 수도 있다. 예, 그렇죠. 그리고 삼을, 어, 이 숫자가 아닌, 어, 한글로 삼, 시옷, 아, 미음 이렇게 숫자로 삼을 쓰게 될 경우에는 반드시 년을 띄워줘야 되죠. 예, 삼 띄우고 년, 차. 이 차도 역시, 예, 아까 제가 띄운다고 말씀드렸죠. 만약에 한글로 삼월 돼 있다면 삼 띄우고 년 띄우고 차 이렇게 될 수 있고요. 숫자로 삼월 돼 있으면 삼 년 이렇게 붙여져 있고 띄우고 차, 아, 이렇게 써도 되고 삼 띄우고 년 띄우고 차 이렇게 써도 되죠. 예, 숫자냐 숫자 아니냐에 따라서도 달라지는데 요것도 제가 다음 기회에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여러분 임신 십 주 차다. 이때도 시간의 경과를 나타내죠. 그래서 십 주 띄우고 차. 그렇죠? 결혼 십 년 차다. 이때도 결혼 십 년 띄우고 차. 예, 이렇게 쓴다라는 것. 사 번 봅시다. 자, 부모와 자식 간의 세대차. 자, 여기서는요, 차라는 거는 차이를 의미하죠. 예, 세대 차이가 나죠. 또 뭐 실력 차다, 뭐 또 견해차가 크다. 다 이때 차는 차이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명사입니다. 예, 이렇기 때문에 이거 역시 띄워주죠. 자, 우리나라, 어, 띄어쓰기의 기본 원칙은 단어별로 띄우는 게 원칙이다. 그렇죠? 그러나 조사나 접사는 붙인다. 뭐 이런 게 있죠. 자, 세대차. 세대라는 단어, 차라는 여기 차이의 의미를 뜻하기 때문에 띄워줘야 되죠. 그래서 세대 띄우고 차. 뭐 실력차 띄워야 되죠. 견해차 다 견해 띄우고 차, 실력 띄우고 차 이렇게 쓴다라는 것 생각을 하시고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